오늘은 뭐 입지? 내일은 뭐 입지? 이 끊임없는 고민에서 벗어나게 해줄 어플을 소개합니다. 바로 혁신적인 패션 어플 스타일 매니저입니다. 이 어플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은요, 쓰리디화된 가상의 나에게 옷을 입혀봄으로써 과연 이 옷이 나에게 어울리는지 가상의 공간에서 대신 체험하게 해준다는 겁니다. 어떤 옷을 입어보냐고요? 인터넷 서핑을 하다가 마음에 드는 옷 사진이 있으면 바로 클릭! 그럼 그 사진은 어플 내 앨범에 저장되고 자동으로 쓰리디 입체화합니다. 또 다른 특징으로는 에스엔에스를 통한 실시간 소통을 들 수 있습니다. 옷을 살 때 친구들의 의견을 무시할 수 없으니까요. 에스엔에스와의 실시간 연동을 통해서 친구들의 의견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 어플리케이션이 왜 필요한지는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발 아프게 오프라인 매장을 돌아다녀도 마음에 드는 옷을 발견하지 못할 때도 있고, 마음에 드는 옷을 골라도 사이즈가 없거나 기껏 사서 돌아오니 온라인 매장에서 더 저렴하게 팔고 있어서 화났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그렇다고 기존의 온라인 쇼핑몰만 이용하자니 어떤 스타일의 옷이 나에게 어울리는지, 어떤 색이 나한테 어울리는지 알 수 없어서 불편하셨을 겁니다. 게다가 기존의 패션 어플들은 그저 쇼핑몰과의 연동에 그쳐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도움은 전혀 받을 수 없다는 단점이 있죠. 이 어플은 이러한 단점들을 모두 보완한 신개념 패션 어플입니다. 그러면 이 어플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이 어플은 기본적으로 게임 심즈와 구글 빌딩 메이커에서 사용되는 쓰리디 아이디어를 차용했습니다. 헤어스타일, 얼굴, 피부색, 체형, 발 사이즈 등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신의 모습을 쓰리디화하고 옷들 역시 쓰리디 입체화시켜서 다양한 스타일의 옷을 간접적으로 입어볼 수 있습니다. 이 어플의 사용법은 아주 쉽습니다. 우선 인터넷을 서핑하면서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의 옷 사진을 모두 저장합니다. 유명 배우들이 입은 옷을 따라하고 싶다면 헐리우드 스타 파파라치 컷을 저장하면 되고, 친구가 입은 옷을 따라 사고 싶다면 친구의 사진을 저장하면 됩니다. 또 어떤 쇼핑몰의 옷이 마음에 들었을 때 똑같거나 비슷한 더 싼 옷을 사고 싶다면 그 사진을 저장해도 되죠. 제한은 없습니다. 그 후에 자동 입체화 과정을 통해서 쓰리디화된 옷을 가상으로 입어볼 수 있고, 앱이 그 옷의 스타일을 분석해서 실제 쇼핑몰의 상품을 추천해줍니다.
어플에 저장된 사진들을 불러와 쓰리디로 입체화시키는 과정을 거쳐 분석된 스타일에 맞게 코디 사진을 정렬합니다. 어플 이용자는 그중 마음에 드는 것을 장바구니에 담아 결제하면 쇼핑 완료! 내 맘에 꼭 드는 스타일의 옷들을 직접 가서 입어보지 않고도 쇼핑이 끝납니다. 이 어플은 또한 에스엔에스와의 연동을 통한 큰 발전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디어를 공유하는 에스엔에스, 예를 들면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트위터를 통한 실시간 소셜 댓글로 이 어플의 장점이 부각되고 그뿐 아니라 홍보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은 댓글이 달리거나 페이스북의 좋아요와 같이 다른 사람들의 추천이 가장 많은 댓글을 단 사용자에게 적립금을 제공하는 등의 이벤트를 진행해서 상호소통을 촉진하는 것이 저희 어플의 계획입니다. 이자 우선 그 주에 가장 인기 있는 상품과 스타일들을 모아서 제공합니다. 유행에 뒤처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죠. 또한 가장 인기 많은 쇼핑몰을 순위화해서 공개합니다. 그리고 신체 사이즈를 입력하면 온라인의 옷 사이즈와의 비교를 통해서 어떤 사이즈의 옷이 맞을지 사용자에게 추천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이 어플은 수익 창출에 대한 기대도 뚜렷합니다. 상품 추천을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쇼핑몰, 패션 잡지, 제조업체의 광고 배너를 통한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어떠신가요? 어떤 옷을 사야 할지 발이 아프도록 돌아다니면서 여러 옷을 입어볼 필요가 더 이상 없어졌습니다. 당신만을 위한 코디, 스타일 매니저가 당신의 스타일을 책임지겠습니다.